아이스크림을 꺼내더니 곧바로 가스레인지 앞으로 가는 주인공.
에?
어?
다 녹을 텐데.
아이스크림을 드신다더니 뜨거운 물은 왜 끓이시는 건지?
이렇게
어머나, 어머나.
뜨거운 물로.
잠시 뜸까지 들이는데
뭐 왜 기다리신 거예요?
마음의 준비.
마음의 준비까지 하고 나서야 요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다는 것. 겨우 한 입 입에 넣었을 뿐인데
아, 아.
왜요?
무척이나 고통스러워하는 모습. 그러더니 이내 팔팔 끓인 물을 들이키는데 보기에도 고통스러워 보이는 그녀만의 식사.
아니, 무슨 약 드시듯이 드시네요.
아이스크림 먹고 나면은 쭉쭉 안 내려가요.
네. 네.
시원스럽게. 그래서 이제 내려가라고 좀 뜨거운 물을 먹는 거예요.